그중 오늘 첫 번째 무대를 꾸며주실 분은 A조 때도 그랬거든요. 팀의 가장 맏형님인 Baek Du San이 A조의 무대를 열어주셨잖아요. 오늘 B조의 무대는 B조의 맏형님인 Park Sang-min 씨가 첫 번째 무대를 열어주실 겁니다.
인피니트의 내꺼 하자라는 노래입니다. 좀 유로팝 스타일이면서 가사도 또 경쾌하면서 그래서 과감하게 골라봤어요. 신곡 앨범을 발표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때도 이렇게 노래를 많이 들어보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. 1000번은 들어본 것 같습니다. 팬들도 좋아해 주실 거라고 확신합니다. 좋은 음악은 나이가 어리든 많이 드셨든 다 좋아해 주시니까요.
여러분, 저하고 여러분들 들은 얘기가 맞는 겁니까? 네. <laughs> Park Sang-min 씨가 고른 노래가 바로 인피니트의 내꺼 하자라는 곡이에요. 아이돌 팀의 곡을 과감하게 고르셨는데 과연 세대를 몽땅 다 뛰어넘을 만한 멋진 사운드가 나올까요? B조의 첫 번째 무대를 Park Sang-min 씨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
음악을 Park Sang-min 스타일에 좀 맞게 펑키 스타일로 완전히 바꿨습니다. 중간에 깜짝 놀랄 퍼포먼스가 하나 또 있습니다. 어우, 잘했네. 야, 좋은데? 그런 생각하실 수 있도록 잘 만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Yeah. Why? Yeah. Whoa, whoa, whoa. 지켜봐왔잖아 네 사랑을. 긴 이별은 늘 상처받을 바엔 난 게 나아. 똑바로 봐. 우는 게 싫어서 그래. 아픈 게 힘들어 그래. 그런 널 볼 때마다 네가 날 알잖아. Oh, 네가 날 봤잖아. Oh, 내가 널 끝까지 지켜줄게. Alright, kill me.
달고 맛있는 사랑을 원해. 듣고 떠드는 편안함 속에 어느새 익숙해질 거야. 나 없이 못 살게 될 거야. 오늘부터 내가 하자. 포기 못해 너란 남자. 우물쭈물해도 난 그런 네가 좋아. 내가 할래. 빨리 빨리 대답 좀 해줘.
넘친다 생각해. 넌 나에게 늘 그랬어. 네 상처가 늘수록 커지는 나 내게로 와. 웃는 게 좋아서 그래. 편하게 해주려 그래. 적어도 나만은 널 yeah. 내거 하자. 내가 널 사랑해. Oh, 내가 널 걱정해. Oh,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. 내 거 하자. 네가 날 알잖아. Oh, 네가 날 봤잖아. Oh, 내가 널 끝까지 지켜줄게. 내 거 하자. 내가 널 사랑해. 내가 널 걱정해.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.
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놀아볼까요? Stand up!
같이 가자. 힘든 길 같지만 oh, 쉽진 않았잖아. Oh, 다시는 그런 걸 보기 싫어. 내 거 하자. 내가 널 걱정해.
내가 널 끝까지. Look at me, baby, baby. 너도 내 맘 알지. 사랑도 없어. 결국 넌 내게 있어. 너무 지겨워. 시간이 가잖아.
오, 리허설보다 더 좋아.
관록과 에너지가 더해지니까 이런 에너지가 폭발력으로 나오는군요. Park Sang-min 씨 오늘 정말 흥겨운 무대, B조 첫 경연인데 흥겨운 무대 활짝 열어주셨어요. 잘했나요? 길미 씨도 옆에서 너무 잘 도와줬죠? Park Sang-min 씨 수고했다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드릴까요?
Park Sang-min 1등 하자. 예, 아, 정말 좋았어요. 많이 떨었죠? 솔직히 떨었죠? 떨었죠?
아, 좀 긴장했습니다.
어때? 그래요?
예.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서 잘했습니다.
1등 할 1등 할 것 같아요? 말씀하시는 것처럼?
뭐 지금까지 완벽한 1등입니다.
정말 반가운 소식은 아직까지 1등입니다.
네. 아무도 우리 못 쫓아오죠?
그렇죠, 그렇죠. 길미 씨 오늘 어땠어요?
저희 관객분들이 너무 막 일어나
응. 네.
오.
주시니까 너무 즐거운 거예요.
예, 예.
1등 할 것 같습니다.
아무튼 저 오늘 분위기를 너무나 확 타오르게 해주셨습니다.
네.
잘하셨습니다.
오케이.
예.
이래서 B조를 예능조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